나 뭔가 버스 버스 타는 재미가 있어.
루시우는 못해도 별로 티가 안 나잖아.
응. 아, 근데 비트 못 쓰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.
아니면 못 모은 애들도 막, 아,
사, 삼, 이,
아, 눈 긁으려다가 찔렀어.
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, 상태가 별론데?
어디가 아프세요?
뭐, 그럴 수도 있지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야, 벽타기 벽타기 꿀잼이다.
<laughs> 루시우 노는데?
에? 뭔 소리야? 나, 그, 어? 라인 라인 밀어줬잖아 방금.
정면 와. 어.
야, 라인 밀어줄게.
저거 라인 궁 있지 않을까? 메이?
이 개 씹새끼 일로 와. 너 히트 못 먹어 임마. <laughs> 아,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. <laughs> 못 맞춰 못 맞춰 못 맞춰.
나 어디서 이렇게 막 뭘로 봤지? 아, 위도 있다. 아니, 이게 무슨. 위도 어디 있어?
위도? 위도 내가 잘라줄게. 와, 위도 위도 내가 잘라줄게. 나 겐지야.
아니, 어디 있는지 말해주면 안 돼? 아, 저기 있다.